안녕하세요. 진심을 가슴에 담고 방송하는 아빠의 진심 성원이 주영이 아빠입니다. 성원아 주영아 안녕. 일주일 동안 잘 지냈지? 어, 일주일 동안 하루를 질문으로 시작하고 질문으로 마무리하는 시간을 잘 보냈나? 특히 지인들과 대화할 때 확대 질문, 한정 질문을 잘 사용을 한번 해봤어? 어, 인간관계, 대인관계의 기본은 질문하는 자세하고 경청하는 자세를 항상 잊지 말자. 어, 이제 성원이가 제대를 했어. 벌써 제대한 지 일주일이 지났어. 어, 재작년 십이월 그 추운 겨울날 성원이 군대 간다고 논산 훈련소에 십이월 달에 간 기억이 있는데 벌써 제대하고 일주일이 지났어. 시간이 정말 정말 빠른 것 같아. 어, 성원이는 정말 적응력이 뛰어난 것 같아. 제대하고 딱 오자마자 아빠는 성원이가 군인이었다는 사실을 바로 까먹겠더라고. 어, 정말 대단한 적응력이야. 오늘은 아빠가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볼까 해. 시간의 의미, 시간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자. 시간이란 무엇일까? 아빠가 항상 확인하듯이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이야기해보자. 시간은 어떤 시각부터 시각 사이의 간격, 그 단위를 일컫는 말이 시간이다. 어, 열두 시부터 한 시, 특정한 시각 사이의 이 간격, 이 단위를 한 시간이라고 표시를 하는 거지. 그런데 시간이란 단어보다는 우리가 살면서 다른 어휘, 다른 문구, 다른 단어로 더 많이 표현이 된다. 아침, 아침이라는 의미는 날이 새고 오전 열두 시까지의 어떤 시간을 의미하는 거지. 아침, 점심, 저녁, 초년, 중년, 말년, 봄, 여름, 가을, 겨울, 학창시절, 군대 시절, 이 모든 것은 어떤 특정한 시기의 시간을 얘기하는 거야. 어, 인생을 굳이 시간으로 표시한다면 태어난 시각부터 죽을 때까지를 우리는 인생이라고 시간으로 표시할 수 있겠지. 어, 이렇게 우리는 시간 안에서 존재하고 시간을 떠나서는 어떻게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인간인 거야. 어, 그런데 이 시간이라는 놈은 정말 굉장히 무서운 놈이다. 어, 누구에게나 이 시간은 아낌없이 자기의 모든 것을 똑같이 공정하게 제공을 한다. 하루에 이십사 시간. 대통령이라고 하루에 삼십 시간, 오십 시간을 사는 게 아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라는 놈은 자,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 어떤 사람들의, 인간들의 행태에 따라서 그 시간이 정말 아주 큰 선물의 시간으로 주어질 수도 있고 정말, 어, 잔인한 어떤 고통의 시간으로 주어질 수도 있다. 어, 시간이 굉장히 유한, 유한하다고 생각하면서 주어진 시간에 감사하고 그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 시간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행복의 시간, 어떤 사랑의 시간, 감사의 시간, 어떤 성공의 열매를, 성공의 열매를 느끼는 축복의 시간으로 다가올 것이고, 시간이 유한한데도 무한한 것처럼, 무한한 것처럼 시간이 항상 있는 것처럼 시간의 소중함이나 감사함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우울의 시간, 궁핍의 시간, 없는 시간, 어둠의 시간, 이런 어떤 잔인한 고통의 시간을 제공한다. 즉 시간의 모습은 그대로인데 그 시간을 바라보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의 모습은 천사의 모습과 악마의 모습을 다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야. 어, 사람들은 우스갯소리로 자기 나이대에 맞게 시간이 흘러간다고 이야기를 하지. 엄마 아빠는 오십 대니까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성원이 주영이는 이십 대니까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시간이 흘러간다고 이야기들을 해. 왜 시간은 나이를 먹을수록 더 빨리 지나간다고 느껴지는 걸까? 여러 가지 설명이 있는데 그것은 뇌과학적인 측면에서 보면, 뇌과학적인 측면에서 보면 우리 뇌는 어떤 정보가 들어오면 그것을 편집하고 정리하고 저장하는 기능이 있다. 그런데 우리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삶이 변화무쌍하지. 모든 게 새롭고 모든 게 낯설지. 어, 새로움의 연속이고 또 새로운 거에 적응하면 또 바로 새로운 것이 나타나지. 변화무쌍한 젊었을 때 삶은 그 뇌에서 저장할 때 각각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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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을 한다. 어떤 정보를 끄집어낼 때 이 따로 저장된 저장 장치에서 끄집어내기 때문에 시간이 좀 늦게 간다고 생각이 드는 거다. 그런데 나이를 먹고 어, 변화무쌍한 세월이 다 지난 다음에 취업을 했어. 취직을 했어. 출근을 해. 월, 화, 수, 목, 금 이 출퇴근을 일정한 패턴으로 계속을 하면 우리 뇌는 그것을 오 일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로 인식을 한다. 월, 화, 수, 목, 금 오 일을 하루로 인식하고 토요일, 일요일 쉬는 날을 이틀이 아닌 하루로 인식을 한다. 즉 일주일을 칠 일이 아닌 이틀로 인식을 하게 된다. 그렇다면 일 년이 오십이 주니까 일 년을 백사 일로 뇌가 인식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을 지났는데도 뇌는 삼 개월이 조금 더 지난 걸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세월이, 세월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낀다. 그만큼 변화가 없고 일정한 패턴의 어떤 삶을 살게 되면, 일정한 패턴의 삶을 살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지나간다고 느끼게 되는 거야. 물론 일정한 패턴의 삶, 이 범사에 굉장히 감사해야 되고 중요하다는 사실은 뭐 변함이 없어. 그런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고 느끼면 약간의 삶의 어떤 변화, 어, 어떤 일정한 패턴보다는 어, 매일매일 어떤 올바른 작은 일을 조금씩 실천하면서 조금씩 어, 성취감을 느끼면서 뇌에 각각의 저장 장치에 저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빠가 늘 이야기하지. 뭐 청소하는 습관, 독서하는 습관, 운동하는 습관, 명상하는 습관, 기도하는 습관 등등등 이런 올바른 작은 습관들을 계속 하루에 조금씩 실천하면서 뇌 저장 장치에 계속 다르게 저장을 하면 시간을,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어라고 느끼기보다는 시간을 온전히 내 시간으로, 내 시간으로 느끼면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사실이야. 아빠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 아빠가 일어나서 이제 계단 오르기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면서 마지막 잘 때는 해빙일지를 쓰고 어, 잠자리에 감사의 기도를 하고 들지. 근데 어느 날 엄마를 보니까 엄마의 피부가 너무 좋은 거야. 유심히 봤지. 그랬더니 자기 전에 피부 관리를 하고 자더라. 그래서 아빠도 자기 전에 오케이, 피부 관리를 하고 두피 관리를 하고 잠자리에 든다. 그냥 자기 전에 한 시간이 그냥 평범하게 지나가는 한 시간이 이제는 아빠한테는 피부 관리와 두피 관리를 하는 어떤 입체적인 의미 있는 시간으로 아빠의 마음속에 들어왔고 아빠의 뇌에 저장 장치에 저장이 되는 거야. 어, 어떤 어, 똥파티하고 아침에 아빠가 산책을 할 때도 매일 똑같은 코스로 산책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변화를 주면서 뇌가 인식할 때 그냥 그날이 그날인 걸로 인식하지 못하게 조금의 변화를 주는 거지. 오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야외에서, 처음 야외에서 촬영하는데 매일 실내에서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 집 앞에 이렇게 야외에서 촬영하는 조그만 변화를 줌으로써 뇌의 다른 저장 장치에 이 정보를 저장하는 거야. 어, 성원이 주영이 만약에 살면서 너무 세월이 빨리 간다고, 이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간다고 느낀다면 혹시 내가 시간을 분단위, 시간 단위로 쪼개서 사용하지 않고 뭉뚱그려서 사용하지 않는지, 아니면, 어, 시간을 어떤 올바른, 어, 사용보다는 올바른 어떤 작은 일을 매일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것들이 거의 없는지를 한번 돌이켜 봐야 되는 거야. 시간이 주는 의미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의미는 시간은 굉장히 짧다, 유한하다는 사실이야. 사람들은 시간이 굉장히 무한한 것처럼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아, 우리 인생 지구에서 한 백 년을 사는데 이 지구에서 사는 백 년의 인생이라는 시간을 아빠가 한번 저 우주의, 우주의 시간으로 한번 환산을 해볼게. 지구가 자전을 하지 하루에 삼백육십 도를 스스로가 돈다. 이것은 지구의 하루가 지난다는 사실이야. 지구가 어, 하루에 삼백육십 도를 돌면서 태양 주위를 한 바퀴를 또 삼백육십 도를 돌지. 이거는 지구의 일 년이 지났다는 사실이야. 즉 지구가 자전하는 삼백육십 도, 지구가 공전하는 삼백육십 도, 일 년 삼백육십 일을 곱하면 십이만 구천육백이라는 숫자가 나온다. 십이만 구천육백 년이 우주의 일 년인 거야. 지구의 십이만 구천육백 년이 지나야 우주에서의 일 년이 지나가는 거다.
어, 우리가 어, 사람이나 인간을 소우주, 우주라고 표현을 하지. 왜 그럴까? 우리가 살면서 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맥박과 호흡이 뛰어야 된다. 맥박은 일 분에 칠십이 회, 호흡은 일 분에 십팔 회가 뛴다. 이것을 곱하기 육십 분, 곱하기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하면 십이만 구천육백이라는 숫자가 나온다. 즉 지구는 삼백육십 도 돌면서 공전을 하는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고, 즉 십이만 구천육백 도로 돌아가면서 우주는 십이만 구천육백 년, 일 년을 주기로 돌아가면서 우리는 하루에 십이만 구천육백 개, 육백 회의 호흡과 맥박이 뛴다는 사실이야. 어, 지구에서 백 년을 이렇게 아빠가 이야기했는데 우주의 시간으로 환산을 역으로 해보면 우주의 시간으로 세 시간 반 살다가 죽는 거야. 아빠 엄마는 이제 우주의 시간으로 한 시간 사십 분 남았어. 인터스, 인터스텔라 영화를 아빠가 네 번 봤는데, 인터스텔라 영화를 보면 그 우주로 간 아빠가 잠깐 있었는데 그 아빠의 딸이 거의 백 세가 다 된 아빠보다 훨씬 나이를 많이 먹고, 그 우주에서 잠깐 다른 행성에 갔다 왔는데 그 파트너가 나이를 굉장히 많이 먹었다는 어, 그런 어떤 내용들이 나오지. 우주의 시간과 지구의 시간이 다르기 때문이야. 어, 여기서 이제 엄마 아빠가 이제 세 시간 한 사십 분 인생 우주의 시간으로 사는데, 거기에 이제 한 시간 사십 분 남았고, 자는 시간 빼면 우주의 시간으로 이제 한 시간도 안 남은 것 같아. 굉장히 시간이 짧다. 이렇게 짧은 시간을 우리가 시간을 사용하는데 막 분단위, 시간 단위, 우리가 뭐 정치인, 뭐 대통령 아니니까 초단위는 안 되겠지만 분단위, 시간 단위로 쪼개지 않고 그냥 뭉뚱그려서 아침에 눈 떴는데 막 오전 열두 시, 그러니까 오후 열두 시가 되고 오후 한 시가 되는 그런 삶을 살면 안 된다. 성원아, 알겠지? 그리고 이 짧은 인생을 사는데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그런 시간이 있으면 팔굽혀펴기를 한 번이라도 더 하라고 아빠가 이야기를 하지. 그리고 이렇게 짧은 인생을 사는데 무언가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일에 몰입을 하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빠가 항상 얘기하지. 자기 전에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에 감사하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온전한 시간을 정말 잘 사용했는지 생각하고 잠자리에 들라고. 우리 인생에 우주의 시간으로 세 시간 삼십 분 사는 이 인생에 우리게, 우리가 사-, 삼분의 일은 잠을 자면서 산다. 결코 잠을 자는 이 시간이, 어, 죽은 시간, 죽는 시간은 아니다. 무의식의 시계, 무의식의 시간, 살아있는 시간이다. 그래서 자기 전에 휴대폰 보면서 유튜브 보고 자연스럽게 자면 그 하루의 일과를 정리하고 청소하고 편집을 해야 되는데 뇌가 유튜브에 들어온 신호 때문에 밤새 정리를 잘 하지 못한다.
자기 전에는 오늘 온전히 나에게 주어진 시간에 굉장히 감사하면서 잠자리에 들어야 기쁜 마음으로 하루의 일과를 뇌가 잘 정리할 수 있는 거야. 성원아, 주영아, 우리 자는 시간도 굉장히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짧은 인생, 우리 어, 시간을 정말 잘 사용하는 그런 인생을 살자. 시간을 잘 사용하고 일주일 뒤에 보자. 성원아, 주영아, 사랑해.